엘씨케이가 출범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는데요. 지금의 LCK 스타들은 누군가를 보며 꿈꾸고 성장했겠죠? 오늘은 LCK 현역 선수들이 존경했던 그들의 롤모델은 누구였는지 파헤쳐보겠습니다. 먼저 젠지의 top laner 기인입니다. 탄탄한 기본기와 게임 이해도를 가지고 있는 기인은 현재 국내 최고의 top laner 중 한 명이라고 평가받는데요. 강력한 라인전과 팀 싸움에서의 영향력으로 좋은 공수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체급이 높았던 기인은 작년 젠지에 합류해 엘씨케이와 엠에스아이 우승까지 거머쥐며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인은 아프리카 프릭스 시절 롤모델로 스맵 선수를 뽑았는데요. 예전부터 스맵 선수를 보면서 많이 배웠다고 합니다. 스맵은 현재 한화생명 소속 스트리머로 활동 중이며 선수 시절 국제대회 우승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엘씨케이에서의 꾸준한 폼으로 역체탑 후보로 거론이 되던 레전드 선수였습니다. 넓은 챔피언 폭을 가지고 있으며 챔피언의 특성과 강점을 굉장히 잘 살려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우리군 있거든요. 사방에.
헤카림 무려. 자, 헤카림, 아, 생존공원. 오, 그냥 싸워, 싸워, 싸워.
오히려 오히려.
와, 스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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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도망가! 다 도망가! 왜냐면 정글러하고 서포트거든요.
이거 난리 났어요.
네, 역조임.
이거 진짜 엄청난. 왜냐면 세 명을 투자했는데 하나가 죽고 못 잡고 돌아왔어요.
네.
아, 깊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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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요.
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그리고 여기를 점멸로 탈출.
이러면
아, 중간에
아,
카밀도
꺾이네요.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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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리고 그리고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의심해서 죄송해요.
To get Rock to pull up.
Gets rooted, they're going!
Uh-oh, teleport's coming in. Curtain Call and Wish have already been used. A Trick is running away. Expect gets caught down. He's got a G A, remember, but he needs Mega. Oh, no! Deleted! If ever I've seen one, a G two are aced!
The best timing I may have ever seen on a Kennen ultimate. That was insane.
LCK top 포지션 최초 pentakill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육 시즌 월즈 파워랭킹 일 위를 차지하며 셋째 top의 기량을 보여주는 선수였죠. 기인 선수 외에도 더샤이 선수도 존경하는 선수로 스맵을 뽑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티원의 서포터 케리아입니다. 케리아는 데뷔부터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왔고 꾸준한 활약으로 월즈 이 회 우승이라는 업적을 달성했는데요. 서포터로서 할 수 있는 플레이 그 이상을 해오며 엘씨케이에서 꾸준히 퍼스트를 수상하였고 역체폿에 이름이 오르는 선수로 성장하였습니다. 케리아는 디알엑스 시절 롤모델로 마타 선수를 뽑았었습니다. 마타는 전성기 시절 상당히 공격적인 carry형 서포터로 단순히 세계 최고 서포터만이 아닌 당시 게임 meta를 주도했던 선수였습니다. 특히 마타의 로밍과 맵을 장악하는 능력은 엄청났으며 엘씨케이의 패러다임을 바꾸기도 했죠.
No summoners for Garnet Devil though.
Oh, and that's going to show himself, so.
He's going to push it out then.
Oh, oh! Oh, the hook coming in towards Green Tea, they pulled him into the tower range!
Oh, they're going to finish him off. One more auto attack would have done it. There is him going aggressive. He gets the kill on Green Tea. Can he take on it?
Oh my!
as well? And the Lantern to escape to safety. Amazing.
Bottom, explosive wow. damage back and forth. Name taking a big Death Sentence lands on towards him.
oh.
The wave comes riding through along with the Aqua Prison on Name. Taken very low. Has to back away from this one. Mata fancies it. Mata gets it. Fantastic flash there and great play.
Their favor. He's looking for it one more time. He was spotted out. Svenskeren?
Oh, again, looking for it on the hunt. Good flash.
Oh my goodness.
Three-man knockup. T S M are getting destroyed. They've already lost two. Bjergsen and Svenskeren trying to run for their lives. The Shockwave's already used. Hauntzer goes golden, but he's going to get taken down. Knocked up once again by Mata.
No, they're diving on Corn in the mid lane, and he's, I'm afraid, dead from that. There is Insec, though. What can he do? Surely we'll be able to finish off Pawn. He's actually just left the invisibility.
oh, no!
Whoa, they go down! Mata comes in, Howling Gale into a Monsoon to knock him back, give the heal.
이천십사 월드 챔피언십을 우승하며 서포터로는 받기 힘든 엠브이피에 선정되었기도 합니다. 케리아 외에도 많은 현역 서포터 선수들이 롤모델로 뽑기도 했습니다. 마타는 현재 티원에서 코치로 활동 중이며 케리아는 롤모델에게 가르침을 받고 있죠. 다음은 한화생명의 top laner 제우스입니다. LCK 우승과 월즈 이 회 우승이라는 화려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제우스는 현재 엘씨케이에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뛰어난 라인전 능력과 공격적인 플레이, 다양한 챔피언 폭까지 갖춘 완성형 top laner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침착하고 꾸준하게 성장했으며 엘씨케이를 이끌어가는 스타 선수입니다. 제우스는 이천이십일 년도 LCK 데뷔 시즌 한 인터뷰에서 우러러보는 선수가 있냐는 질문에 담원의 너구리 선수를 뽑았는데요. 개인 방송도 챙겨봤으며 마인드나 플레이 스타일을 따라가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너구리는 이십 시즌 담원 게이밍에서 최전성기를 보내며 세계 최고의 top이라는 평가를 받았을 만큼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뛰어난 mechanic과 physical을 갖췄으며 이를 뒷받침하는 강한 라인전 능력과 carry력까지 갖춘 선수였죠. 거기에 당시 meta를 역행하는 모습까지 보여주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선수였습니다.
욕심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부가 전력 먹고 있는데 여기까지 하려고 했던 거는 좀 욕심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것도 너구리가 상대편 포탑 안쪽인데? 급성장 이후에 더 때릴 수 있나요? 너구리가 포탑까지 끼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이거
와! 너구리!
포탑만 버티면 줬는데
뒤에서 이거 한 턴만 버티면
캐년이 뒤쪽으로 이동.
빠져나올 수 있나요?
이거 한 턴만 버티면 나올 것 같은데.
아직 캐년 안 왔어요. 캐년도 다! 이미 double kill.
진입각이 좋았죠?
예.
유니파이드 제거.
그리고 진짜 담원.
그리고 살아요.
하나미그 제거. 너구리 생존.
한 대 맞고 죽을 수 있는 타이밍에 살았어요.
와, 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예.
지금도 약간 로밍 가는 척하다가
자, jungler들이 서로 멀리 있진 않습니다.
케넨 점화예요.
예. 어, 체력, 체력 많이 뺐는데.
케넨 점화예요. 네, 그래서.
그래서.
네. 캐니언!
와! 캐니언! 너구리가 요리 거의 다 해놨고요.
네. 그렇죠.
캐년이 막 딱!
먹어! 네, 조금만 있으면 브라움 옵니다.
브라움 오고 있어요. 브라움 오고 있어요. 알리가 dive 하려는 겁니다.
힐 들고 힐 들고 있어요.
점멸 타이밍 좋았어요. 방금 점멸 타이밍 되게 좋았어요, 너구리.
그리고
그래서 버티고 버티고
네.
역습!
받아치기.
네. 기가 막혀요. 공삼일.
알리스타 나올 때 가끔 나오는 장면인데 일종의 초동역학 위치 전환기처럼 자리 바꾸기처럼 점멸을
네.
그렇죠.
잘 써버리면 뚫고 나가야 되거든요. 담원도.
네, 좁은 데를 아 거기 안에 더 깔리는 게 있고요.
케넨 일단 점멸은 없거든요. 담원도 뚫고 나가야 돼요.
네. 그래도 그래도 뚫고 뚫고 나가 나갈 수 있나요?
점멸은 그리고 아, 이게 장로 뺏기면 난리 나니까요.
네, 장로 삼천, 이천.
아, 근데 이거 포지션이 일단 밀고 나가려고 하는데
예. 더 없었으니까. 자, 여기서 누가 나, 아 블루가 먹고요.
이러면 한타 조심해야 돼요.
아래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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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쪽.
그냥 체력 관리 잘해요. 아, 엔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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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젤 잡았고.
엔젤 잡았어요. 잡았고요.
이게 그리고 위쪽에서 긁혀도 죽으니까
네. 네.
브라움만
그럼 적당한 선에서 네.
네, 진짜 조심해야 돼요, 한타.
너구리는 제우스의 플레이에 대해 마치 기계같이 잘한다며 극찬하기도 했으며 현재의 제우스는 롤모델인 너구리를 이미 뛰어넘었다고 평가받기도 합니다. 다음은 티원의 정글러 오너입니다. 오너는 티원 아카데미 출신인 순혈 정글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티원이 부진할 때 혜성처럼 등장한 강력한 physical을 가진 공격적인 육식형 정글러입니다. 특히 오너의 교전 능력은 세계 최고이며 현재까지 팀의 상수로서 꾸준하게 활약하고 있습니다. 오너는 롤모델로 에스케이티 시절의 벵기 선수를 자주 언급하였습니다. 벵기는 티원의 전설적인 정글러인데요. 에스케이티의 황금기 시절 팀의 성공을 이끈 선수로 월드 챔피언십 삼 회 우승이라는 정글러로서 독보적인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오직 팀을 위한 안정적인 정글 운영으로 유명하며 당시 페이커와의 완벽한 호흡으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뒤 봐주고 있죠?
자, 서로 이 대 이. 우와! 피넛 잡았습니다.
피넛이
예! 자, 오리 하나 멀어요.
벵기 선수 smite가 없어요. 강타가 없어요.
그러게요. 지금 강타
아, 이거는 강타가 없기 때문에
들어가서
근데 피넛, 피넛은 몰라요.
모르죠. 모르죠.
피넛은 몰라요.
피넛이 죽었고, 피넛이 죽었고,
애쉬, 애쉬, 애쉬.
근데 순간이동
그대로 빠질 수만 있다면
와서 뭐 벽에다 한번 밀어.
속이 빨라서
아, 대박.
프레이 프레이
미드 전사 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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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원딜 전사, 미드 원딜 전사.
The mind games here, they know they can get spotted here.
They're going for Kuro.
Double bomb on a Kuro. Javelin's gonna land this time, and he's gonna get the damage. Yes, he is. First blood in for Faker.
He's out.
Over the wall goes Bengi, and so far, so good for the first pick, Nidalee. The chase is still on, but hops over the wall, and Peanut gets nothing done.
He doesn't respect the Zyra damage, misses his self-ultimate.
And now it could be dangerous. Wolf's gonna die to a couple more shots. Oh, it's gonna be enough though that Bengi shuts him out anyway. And that is two for one, favor of S K T. ROX
Flank here, but he gets spotted by Bengi. Good spot by Bengi.
The arrow again anyway. The quick root on Gorilla. That's goodbye. Look for the harass, got hit in return, and now the double bomb forcing the flash out of Kuro, the stun and a Faker, not gonna matter because he already had the ulti off the top. And Bengi again, now the double kill, the flash heal for Bang to turn it around, but look at the trade damage. PraY running for dear life, and he will in fact get away with it.
후배 jungler인 오너는 큰 영감을 받았으며 존경심을 담아 월즈 우승 스킨에 벵기를 넣기도 했는데요. 벵기가 티원의 감독이던 시절 오너는 자신의 전성기 시절보다 잘한다는 인터뷰를 하며 오너는 롤모델에게 극찬을 받기도 했죠. 누군가를 동경하며 시작했던 어린 선수들은 롤모델을 넘어서 새로운 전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장 기억에 남는 레전드 선수가 있으신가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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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day's gonna be a good